사 분 있어야 돼.
후레쉬는 두 개 있으니까.
세일 안 하나요?
세일, 무전기만 세일함. 그것도 이십 퍼센트밖에 안 함.
필요 없는 거 세일하네? 필요 없는 거 세일하네.
그럼 그만 써야겠다.
두 개 시켰네. 두 개 시켰어요?
두 개, 두 개 켰어. 한 번 더 올 거임.
뭐해? 근데 들어가면 죽는 거 아니야? 아니, 닫지 말아봐. 올라고 하는데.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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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뭔데?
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는데 왜 올라가라 해?
그냥.
손전등 더 시켰어. 손전등을 몇 개를 시킨 거야? 왜
네 개 시켰네? 세 개인 줄 알았더니.
이렇게 많아?
출발해야지.
우리 이제 돈 얼마 있냐?
출발해야 돼.
천백오십오.
다 들어왔지?
출발한다?
다, 어, 다 들어왔네. 출발해?
추가 보너스도 주겠네요.
예, 받아, 받으면 딱 될 거임.
음. 우리 지금 천백오십오 있던데?
응. 추가까지 딱 받으면은 그거 될 거야. 어.
얼마 있어야 되는데, 가는데?
칠백 얼마?
에? 뭐가요?
오, 칠백 원.
와.
와. 근데 내 예상 이틀이면 끝나.
타이탄 일식임.
아, 다른 데는요?
랜드?
랜드는 괜찮고 다인도 괜찮음. 랜드감?
랜드로 가시죠. 일식 타이탄은 진짜 개 힘들다고 했어. <laughs> 내려갈까요? 뭐 더 시킬 거 있어요?
이제 가면 되지 않아?
응?
이제 가면 돼?
고고. <clears throat>
더 시키고 있어.
하면님 뭐 하고 있는데?
어? 하나 있잖아.
아, <laughs> 텔포? <laughs>
네.
셀프 한 개 있는데?
이거 이거는 역방 역 역방향 텔포라고.
역대포예요.
저건 뭔데?
저거는 그냥 여기 위에 서 있으면은
내려가죠?
아 여기 여기 옆에 보면 노란색 버튼 보여요? 누나? 여기 보면 노란색 버튼인데 저걸 누르면은 여기에 서 있는 사람이 그 건물 내부 랜덤으로 아무데나
응, 응. 헉! 가볼 사람. 내가 한번 눌러줄게.
안 가요. <laughs>
일단 가면 돼?
음, 가면 돼.
아시죠?
저거에 안 좋은 추억이 있어서.
<laughs>
타, 타자마자 바로 앞에 컬려 있더라고요.
한번 해보자.
근데 이거 들어갈 때 템 다 버려지지 않나?
맞아요.
아무 템도 없이 들어가는 거야?
어.
네.
그 저거 왜 산 거야? 킹부씨 가볼래?
좋긴 해요.
있었나봐요. 우리 템 그럼 아무도 아 그러면
킹부씨 가볼래? 템
고고.
두 분
없고, 오케이. 보낸다.
부비부비 하고 계세요.
보낼게.
음.
아이요. 아이요. 어디로 옴?
저쪽으로 온 것 같은데?
나 템이 꽉 차가지고. 거기 길 없음.
점프맵인데 여기?
응?
점프맵.
점프맵? 저기도 점프맵이었는데?
네.
아, 진짜.
거의 길 없음.
여긴데? 템 꽉 참?
아니요, 두 개 남았어. 범퍼 소리 아니야?
여긴가? 모름. 여기 막혔고.
선배님도 그거 타고 온 거예요, 역방향?
아, 역방이야. 그럼 저기가 길인가 보다.
네. 제가 저쪽에서 왔으니까. 여기서 왔어요, 한맨, 한맨님이?
아, 나 거기서, 거기, 거기 길 없던데?
글로 갔어. 거기도 길 없던데?
어? 여기 길 없었는데? 아닌가?
갈래길 있는데?
여기, 그거 막혀있음. 없어, 없어. 아닌가? 음, 막혀있음. 어, 여기, 여기?
여기 길 있는데?
길 있네? 어, 위에 템 있다.
어디?
위에, 위에 올라가야 돼. 여기로 이거 타서 올라가야 돼.
어.
이거 왜 안 떠?
올라가셨어요?
아니, 올라갔는데 사십사. 로봇이 더 비싸네? 템 챙겼죠, 밑에 있는 거.
네.
숨 꽉 찼죠?
네.
우리 어디로 왔지?
그쪽에서 왔어요. 그쪽에서 왔어요, 저희.
우리 이쪽에서 왔어요? 아, 그럼 저쪽으로 왔죠?
네.
근데 우리 이제 나가야 됨.
가죠?
나가는 길을 찾아야 됨. 저긴가?
돋보기 있다.
근데 우리 꽉 차가지고.
가진 게 얼마지? 금액이 안 나와.
삼십 원.
또 누구야?
오, 오, 깜짝이야!
어.
<laughs>
뭐야, 우리 다 같이 만났네? 그,
어, 그러면 저기 나가는 길인가? 여기 템 있음.
뭔 소리야?
여기 올라가면 템 있음.
로봇, 로봇 소리.
이렇게, 이거, 이거 좀 들어줘 봐요, 이거.
시끄러워.
내가 이거 올라갔다. 여기, 내가 여기 올라갔다 옴.
다음, 가는 정문으로 갈까요, 이제?
응, 가야 됨.
뭐야, 여기 길?
이거 정문 쪽에 슬라임도 나왔거든요?
갑시다. 아, 고고고. 출발해야 돼.
어, 너무 시끄러워.
아, 저기, 저기.
여기 맞아?
어, 슬라임 앞에까지 왔다.
슬라임 앞까지 왔네. 근데 여기 맵이 넓어갖고
아이용.
저쪽에 비상구도 있고.
뭐야?
잠깐만.
아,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템 다 챙겼어?
야, 나와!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안에 변했어.
음, 들어가면 안 되는데
뭐 있어요?
변했다고?
들어갔어.
누가 들어갔는데?
이거 소리 나는 거 다 꺼야 돼.
소리 좀 어떻게 해봐. 아, 머리 아파.
아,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 노비님 죽었나 보다.
일단 저희끼리 가죠.
저, 저거 못 들죠, 이거.
아, 지금 돈 없.
한번, 아, 이거 가야 돼. 저거 템 버려. 가, 가야 돼. 이거 템 가져올 수 있겠다. 내가 갔다 옴.
로빈이 옆에 있다, 뒤에.
이게 왔군요. 출발합니다.
출발, 출발.
나와. 아이씨.
근데 돈 많이 벌었는데?
그러니까 많이 벌어왔는데. 여기 둘이 겹쳐놨어. <laughs>
노비님 들어가기 전에 말했는데. 들어가면 안 돼. 근데 딱 들어가서 안 들렸나 보다.
아니.
아니 뒤에서 쿵쿵쿵쿵쿵쿵 소리 들리는데 들어왔어. <laughs>
그게 갑자기 저한테 오더라고요. 파밍하고 있는데.
저 밥 좀 먹겠습니다.
뭐?
밥. 네, 또.
여기 파밍.
<clears throat> 난 여기까지 해야 될 듯.
아, 맞네.
아, 내일 출근.
열두 시 반 넘었네.
그러네. 이거 이어서 가능하니까 세이브.
어떻게 세이브해?
그냥 나가면 되지 않나?
자동 세이브 되지 않나?
아, 그래?
맞아요.
아닌가?
그냥, 그냥 나가면 돼요.
자동 세이브 됩니다.
어, 나가면 세이브 된다.
그냥 나가면 돼요.
어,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아이템 정리 좀 해놓자. 여기다가 다 구석탱이 박아놔.
그럼 여기서 쫑?
그치?
음,
여기서 그만! 다들 고생했어.
많이 벌었네.
많이 벌었다. 아니, 틀리만 몇 개야?
우리 틀리 뗀 거지 뭐. 우리 틀리 여섯 개 뗀 거지 뭐.
진짜 엄청 시끄러운 것들만 많아. 로봇 세 개, 틀리 세 개 아닌가?
아, <laughs> 개 시끄러워.
어우, <laughs> 시끄러.
끝?
끝!
일단 함선 올라간 거지 이거.
나가면 되는 거야. 어?
어, 한 명씩 나갑시다.
예.
음.